빅데이터, 인공지능 등 아이티 기술이 발전하면서 성역처럼 여겨졌던 전문직 산업에도 큰 변화가 일고 있어요. 의사, 판사, 검사, 변호사 등 전문직은 에이아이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고 발표됐죠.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미국 뉴욕의 대형 로펌인 베이커 앤드 호스테틀러는 이미 이천십육 년 오월부터 최초의 AI 변호사 로스를 실무에 투입했습니다. 로스는 초당 십억 건이 넘는 법률 문서를 검토해 분석하고 의뢰인 사건과 관련한 판례를 찾아 분석 후 승소 확률을 계산하죠. 일 초에 팔십조 번 연산하고 책 백만 권 분량의 빅데이터를 분석하며 자체 학습을 하는 AI 변호사입니다. 중국 항저우 법원에서도 이천십구 년 AI 판사 샤오주의 운영을 시작했어요. 샤오주는 개인 간 대출 분쟁 사건에서 실시간으로 판사를 보조해 변론 요약, 증거 평가 등을 처리하는 데 삼십 분이면 사건을 종결시킵니다. 국내를 살펴볼까요? 국내 판사 한 명이 한 해에 처리하는 사건 수는 사백육십사 건에 달하는데요. 한 판사는 과장된 표현이지만 AI 도입으로 판사 천 명을 늘리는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물리적으로 걸리는 시간이 단축되면 재판 지연 문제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는 거죠. 에이아이를 이용한 법률 정보 기술을 리걸테크라고 합니다. 리걸테크는 법률 검색, 변호사 검색, 전자증거 개시, 법률 자문과 전략 수립에 적용 가능해서 방대한 양의 자료를 빠르게 분석하는 데 적합합니다. 리걸테크를 바라보는 국내 법조계의 시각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법률 시장을 혁신할 기술로 보거나 위협하는 요소로 보는 것이죠. 적잖은 충격을 줬던 에이아이와 이세돌 구단의 대국이 기억나시나요? 이천십구 년 법조계에서도 에이아이와 변호사의 대결이 진행됐어요. 알파로 경진대회에는 인간 변호사 이 인 일 조로 구성된 변호사팀 아홉 팀, 에이아이와 변호사 한 명으로 구성된 혼합팀 두 팀, 에이아이와 일반인으로 구성된 혼합팀 한 팀으로 총 열두 팀이 참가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근로계약서를 검토하는 문제에서 일, 이, 삼 등은 모두 에이아이와 함께한 혼합팀이 차지했어요. 빠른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야 하는 상황에서 에이아이의 속도가 앞선 것이죠. 대회 참가자들은 놀라움을 표하면서 법조인의 업무 효율을 높일 기술이라면 거부할 이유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실제로 미래에는 AI 변호사가 인간을 대체할까요? 리걸테크의 성장이 거듭되면서 법조계에서도 이를 배척하기보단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수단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리걸테크를 받아들이려는 국내 대형 로펌들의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실제로 AI 변호사를 도입하기도 하며 로펌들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길을 개척하고 있어요. 리걸테크와 AI 업체들이 협업을 통해 문서 생성 서비스와 AI 번역기를 만들고 있죠. 디지털 포렌식 자료에도 검토 기술을 적용하기도 합니다. 다만 에이아이의 법률 서비스가 정확하다는 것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전문 지식과 판단력을 완전히 대체하기에는 아직 부족하다고 볼 수 있죠.
지난 유월 미국에서는 엉터리 변론서를 제출한 변호사 두 명에게 벌금형이 선고된 재밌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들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해 찾은 자료를 법원에 제출했는데 적어낸 판례 중 일부가 가짜였던 거죠. 당시 판사는 법률 전문가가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건 괜찮지만 결과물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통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아이의 결과물에 책임지는 자는 변호사일 수밖에 없으니까요. 또한 변호사라는 직업은 의뢰인의 상황과 감정을 공감하고 적합한 법률 분쟁을 해결하는 솔루션을 제공해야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에이아이는 인간과 다르게 창의성이 부족하며 공감과 이해 같은 감정 지능이 떨어지는 편이라 의뢰인과의 상호작용이 불가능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법률 문서를 작성하고 간단한 자문, 상담, 판례 검색 같은 부분에서는 인간보다 뛰어나지만 감정적인 지원이 아직은 불가능하다는 의견이 많아요. 이는 결국 인간보다 뛰어난 AI 변호사 또는 변호사가 필요 없는 시대를 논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줄 아는 변호사가 돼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변호사의 보조자로서의 에이아이를 인정해야 하는 시대가 도래했다고 볼 수 있죠. 에이아이는 변호사의 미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변호사 직업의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변호사들은 이러한 변화에 적응해 새 기술을 활용하고 새 분야에서 일할 수 있어야 한다. 이는 변호사와 에이아이가 협력자로서 함께할 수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리걸테크 활용을 통해 변호사가 에이아이에게 방대한 양의 법령이나 판례, 법률 논문 등을 분석하고 정리하는 업무를 맡기게 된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된 변호사는 변론 작성이나 사건 재구성 등 창조적인 업무에 집중하게 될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에이아이와 인간 변호사의 협업을 통해 고품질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어 의뢰인의 만족도가 향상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리걸테크 시장이 다시 기지개를 켜면서 본격적으로 AI 제품 개발에 돌입하고 있고 대형 로펌을 중심으로 리걸테크 발전에 힘쓰면서 법률 시장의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AI 변호사가 재판장에 서는 일이 생길까요? 실제로 가까운 미래에서 법률 시장의 변화가 기대됩니다. 오늘의 법과사전이었습니다.